훈하. 오늘은 미국 포켓몬카드 백오십일 팩이 들어있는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까보겠습니다. 잠만보가 그려져 있습니다. 박스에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Player's Guide가 앞에 있습니다. 팩에 나오는 카드들 싹 다 나옵니다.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나오고요. 민화 요거 뽑아야 됩니다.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카드 박스. Promo 카드입니다. Promo 카드. 잠만보 promo 카드입니다. 굉장히 귀엽죠? 잠만보 배 위에 구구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두더지 디그다가 있네요. 디그다가 이렇게 움직여서 잠만보 옆에 있습니다. Sleeve top loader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 박스에만 들어있는 promo 카드입니다. 잠만보 에이알 버전 promo 카드입니다. Sleeve입니다. 포켓몬카드 백오십일 카드 shield입니다. 다양한 포켓몬의 실루엣이 그려져 있습니다. 포켓몬닷컴에 쓸 수 있는 쿠폰, 에너지 카드입니다. 에너지 카드 종류별로 들어있습니다. 에너지 카드 종류별로 있습니다. 강철 에너지, 불에너지, 격투에너지, 전기에너지, 풀에너지, 불에너지, 물에너지, 악에너지, 초에너지 종류별로 사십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플라스틱 마커입니다. 고급 마커. 주사위 있습니다.
요거는 칸막이고요. 카드박스 칸막이. 그리고 메인이죠. 포켓몬카드 백오십일 미국판 아홉 팩 들어있습니다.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큰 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뿔충이, 콘치, 두트리오, 미러, 니드킹, 홀로카드, 파이리, 잉어킹, 왕눈에 미러, 아쿠스타 미러, 샤미드 홀로카드. 영문판은 몬스터볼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미러 홀로입니다. 사이클링 로드 미러, 야도란 미러, 괴력몬 홀로카드, 미나, 미나의 초대, 모래두지 미러, 발챙이 미러 떴습니다. 나인테일 이엑스, 드디어 이엑스 카드 한 장 나왔네요. 떴습니다. 피카츄 떴네요. 피카츄 미러, 비주기의 카리스마 미러, 라플레시아 홀로카드, 뒤집어져 있네요. 쏘드라 미러, 탕고리 미러, 갸라도스 홀로카드, 에너지, 풀에너지, 니드리노 미러, 우추보트 미러 떴습니다. 두트리오 홀로카드, 이브이 미러, 민영 미러, 프테라 홀로카드, Last pack. 나시 미러, 샤미드 미러, 뒤에 큰 거 떴네요. 이상의 꽃 이엑스 물에너지. 아쉽네요. 요렇게 끝이 났습니다. 좋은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네요. 자, 고급진 카드 박스입니다. 여기에다가 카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 카드 박스, 고퀄리티 박스입니다. 끝!